안녕하세요 선생님, EBS English Teacher입니다. 자, 오늘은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에 대한 공청회 안내 자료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EBS English 들어가시고요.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 클릭하신 후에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이란 선택하셔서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제일 하단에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 공개 토론회 공청회 자료 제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자료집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요. 자, 이렇게 PPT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 2상급에 대한 PPT 자료, 네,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공청회 때 사용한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자료 속에서는 EBS English를 활용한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학교 영어 교육 개선 지원 방안도 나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EBS English를 보시면서 한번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을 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다양한 콘텐츠 안내들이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죠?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 가이드가 어떻게 또 안내가 되고 이런 EBS 연계한 다양한 가이드 프로그램이 PPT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 EBS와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을 함께 연관해서 지도하고 싶다 하시는 선생님은 이 PPT 내용을 다운받으셔서 활용해 주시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EBS 활용 자료 안내해 드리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